気づく前に、あなたの下に影を沈めてあげる。
그리고 이제 보자. 매복자까지 하면은
ドクターと私。
사거리가 여기까지 나옴. 그리고 스킬 쓰면 <laughs> 어이 뭐냐고 이게.
任せてください。
この切っ先があ なたの心臓に滑り込むまで1秒もかかりませんよ。
그냥 계속 쏨 계속. 피가 꽉 차겠는데 이러다가.
俺は
그 이제 여기서 또 스킬 써주는 애가 한번 놔주면은
耐える。少 しチクッとするかもしれない。
込むまで1。
저 생존만 좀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.
この 黄昏の何も考えなければ。
이 봐라 이 난리난 거 이거. 어?
やってみる。
<laughs>
逃げる前に私の許可は取ったのかしら。
이거 못 잡는 거는 지금 육성이 덜 돼서 그런 것 같긴
ねえ、獲物 さ ん。
時があなたをどこまで も追い 詰める。
해요. 아 얘는 모듈 3레벨 차이가 진짜 클 것 같아. 수치 차이가 워낙 펌핑이 크다 보니까
覚悟は焦っちゃダメ。
からね。
여기까지 닿거든요. <laughs> 봐봐.
人形はかりそめの命を宿す。
와, 딜 봐봐 미쳤다니까. 말이 안 돼. 모듈 3레벨 다니까 그냥 다 찢어 발기죠.
逃げる前に私の許可は取ったのかしら。
この黄昏の楽園に、私は君臨し続ける。
맞나 싶다 딜이. 사이클도 개빠르고. 일단 저게 단독으로 했을 때 저 정도로 빨리 빨리 놓이고 여기다 이제 위를 곁들이면은.
どうすればいいかくらいわかるわ。
位置につきました。
자 갑니다.
急げ。はい、まだ抵抗するの。人形はかりそめの命を宿す。
와!
堕 落のボードにするグズは。
아 이런 미친!
タキちゃんもみんなも私が守るから。失礼します。
너무 세 너무.
爽やかな そよ風をパチパチ。
와 진짜 개세긴 하다.